성명 성형 연구소에서 무료로 교육을 합니다. 주말에 3시간씩 총 3개월 과정으로 진행될 예정이고요. 오전 3시간은 자음 완전체 성명학으로, 오후 3시간은 자모음 완전체 성명학으로 진행됩니다. 성명학, 기초이론, 자음 오행, 원형이정, 통변, 간명, 작명 외에도 브랜드 네이밍까지 다양한 교육으로 진행됩니다. 관심 있으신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아래 자막으로 연락처가 보이시죠? 많은 문의를 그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구형, 인성인 구형의 연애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 시간에 1, 2, 3, 4, 5, 6, 7, 8에 대해서 이제 한 번씩 짚어드렸는데 생각이 나시나요? 구형인 사람들은 어떤 사람과 연애를 하면 좋을까? 그리고 구형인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알면 제가 맞출 수도 있고, 또 이렇게 그 사람은 그렇구나 하고 인정을 하면서 연애를 시작하니까 훨씬 편리하겠죠. 자, 1, 2는 이제 이 사람의 자유를 방해하면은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친구같이 편한 사람, 터치하지 않고 잔소리하지 않는 사람이 딱 좋다라고 말씀드렸고, 3, 4는 무조건 예뻐야 된다. 시각적인 효과를 가장 중시하는 패턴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5, 6은 이제 그 경제적인 부분, 그리고 이 사람과 연애를 했을 때 나의 손익을 좀 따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7, 8은 이제 명예지향적이죠. 타인의 시선을 인식을 하기 때문에 이 사람의 이제 배경이나 이런 것들을 좀 본다라고 했을 때 이 구형은 앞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인간으로서 지켜야 하는 예의범절, 요걸 가장 크게 봅니다. 그래서 이러한 여정을 거쳐서 여기에 도달을 하기 때문에 욕심이 많긴 합니다. 그러니까 뭐 편하게도 해줘야 되고 예뻐야 되고 돈도 좀 있어야 되고 명예도 있어야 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겠지만 가장 먼저 보는 게 예의범절이다라는 거. 그래서 착하냐 이런 것도 보겠죠. 그리고 얘와 얘의 반대적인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호기심이 많고요. 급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어떤가요? 연애할 때 금방 싫증을 내고 또 다른 이성의 <laughs> 이제 시선이 이렇게 가죠. 내가 사귀던 여자보다 더 예쁜 사람이 나타나면은 이제 시선이 갑니다. 그렇지만 이제 구형은 그런 것보다 사람 됨됨이를 먼저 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 아무리 예뻐도 소위 말하는 요즘 애들 말하는 싸가지가 없으면 안 만나요. 그래서 조금 못생기고 이제 자기 이제 이상형에서 약간 벗어나더라도 아, 착하고 이제 성실하고 얘를 아는 사람이면은 이 구형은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약간 이제 봤을 때 세속적이지 않아 보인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 그리고 또 구형은 욕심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러한 것들을 조금씩 다 보기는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그냥 가장 많이 본다는 게 요런 거다라는 거. 그래서 만약에 내 남자친구가 또는 내 여자친구 이름에 중심에 구형을 쓰고 있다라고 한다면 남자친구가 구형이다 그러면은 엄마 말 잘 듣는 마마보이 기질도 좀 있겠다라는 느낌. 그리고 착해 보여야 되고 이런 것들을 이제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자가 만약에 구형이다 했을 때, 아, 내 여자친구는 약간 선택 장애가 있구나, 약간 다소 우유부단한 모습이 있구나 해서 이제 질문을 많이 하거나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이렇게 이제 연애할 때 질문이 많아도 아, 내 여자친구는 상당히 신중해서 저런 모습이구나 라고 이해를 하면 연애할 때 훨씬 더 이제 잘 상대를 이해하면서 그런 시간들을 보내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이제 알려드리고요. 일단은 이제 앞 시간에 1, 2, 3, 4, 5, 6, 7, 8, 9형까지의 우리 이제 연애 습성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았습니다.